안녕하세요. 컴퓨터닥터맨 씨디맨입니다. 제가 이번에 G식의 ON-LAP 일오공삼 아이라는 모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전에 일오공삼 에이치는 나왔었는데 이번에 I가 나왔고, 어, I 모델을 제가 소개하려고 해요. 이 모델은 터치가 되는, 어, 모니터입니다. 그러면서도 십오 인치의 풀에이치디를 넣은 모니터이고요. 온랩은 지금까지 계속 다양한, 어, portable 모니터를 내놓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좀 상위 모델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런 타입의 모니터입니다. 제가 실제로 이걸 사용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 부분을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이 모니터를 지금 제가 연결해 놨는데요. 피씨하고 연결시켜 놨는데 지금은 터치가 되는 형태입니다. 보면 터치가 되죠? 근데 터치가 되는 것 때문에 빛 반사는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보면 뒤가 보이죠? 네, 뒤가 보입니다. 이걸 안 보이게 사진을 찍을 수는 있고 물론 글을 작성할 수는 있는데, 근데 실제로 눈으로 보면 이게 보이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하는 겁니다. 대신 터치는 가능하고요. 참고로 터치가 안 되는 경우에는 케이블을 잘못 연결했거나 아니면 이 모니터를 주 모니터로 바꿔야 되는데, 어, 다른 모니터가 주 모니터고 이게 보조 모니터로 되어 있다면 터치가 안 돼요. 주 모니터로 선택하셔야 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손가락 열 개를 동시에 입력을 받을 수 있고요. 일단 외형부터 보면은 왼쪽에 어, 컨트롤러가 있어요. 이걸 제어할 수 있도록 버튼이 있는데 누르면 이제 설정 화면 나타나고 뭐 제어를 할 수 있는 형태도 있습니다. 뭐 어떤 게 있나 볼까요? 대충 음, 밝기, 명암, 선명도 바꿀 수 있고, 어, 다른 거는 사실 크게 바꿀 게 없어요. 뭐 별로 바꿀 게 없고, 뭐 밝기나 이런 부분도 좀 바꿔야 된다거나 아니면 지금 약간 색이 좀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약간 감마값을 좀 조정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색, 그, 색 프로필 때문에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어, 저가형 십오 인치 모니터, 풀에이치디 모니터 그런 것과는 비교 안 될 만큼 화질이 좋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이렇게 작은 글자들, 아이콘에 있는 이런 작은 글자들 표현하는 부분에 그 같은 풀에이치디라고 하더라도 저가형 패널 같은 경우에는 글자가 이렇게 뭉개져요. 근데 이거는 뭉개지지 않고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일단 듀얼 모니터로 쓰면서도 터치가 되는 모니터 쓸 수 있는데, 근데 제가 글에는 적어놨는데요. 제가 지금 뒤쪽에 메인 모니터가 있어요. 뒤쪽에 메인 모니터, 모니터가 있는데 이걸 보조 모니터 연결했습니다. 근데 터치가 돼요. 근데 터치를 그렇게 자주 쓰게 될까? 안 씁니다. 그쵸? 터치를 별로 쓸 일이 없어요. 그냥 마우스가 있기 때문에 마우스로 제어하면 되는데 굳이 터치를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손을 올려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 거리, 이 뒤쪽으로 가면 더 그럴 테고. 근데 이 모니터는 확장 키트을 이용해서, 어, 스틱 피씨 같은 걸 연결시켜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 참고로 확장 키트을 연결해도 그 전원 넣는, 그 전원도 넣으면서 피씨하고 연결돼야 터치가 가능한데, 피씨하고 연결한 케이블 이쪽에 연결해야 돼요. 뒤쪽에도 연결한 단자가 좀 이따 보여줄 텐데, 그거 연결하면 터치가 안 됩니다. 일단 제가 케이블 좀 뺄게요. 빼고, 이것도 빼고, 뒤를 보여드릴게요. 뒤를 봐야 돼서 뒤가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 처음에 받침대가 이렇게 있는데, 아이고, 이게 자석으로 붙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근데 이걸 내려서 아래쪽 고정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받침대가 되는 형태예요. 이런 식으로. 맨 뒤에 고정, 맨 밑에 고정하라고는 돼 있습니다. 위에 고정하면 넘어질 수 있어서 모니터가 위아래로 좀 길이 길기 때문에, 제가 지금 확장 키트을 연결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제가 블로그 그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 보시면 참고할 수 있는데, 처음에 이 부분이 없는데 제가 이 부분 붙였습니다. 이걸 이유라면은 이 옆에 이 모니터 같은 경우 옆에 어, 인터페이스가 있어요. 뭐 유에스비-C 전원 단자랑 브이지에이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다 마이크로 브이지에이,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는 거죠. 그리고 헤드폰 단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연결하면은 선이 이쪽으로 나오니까 이걸 이렇게 뒀다고 해봅시다. 그 문제가 뭐냐면 선이 옆으로 이렇게 다 나오니까 선 정리가 잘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거 터뜨릴 뻔했다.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이렇게 연결되니까 선 정리가 안 되죠. 그리고 뭔가 만약 벽에 매립을 시켜서 터치만 해서 뭐 사람들한테 뭐 예를 들면 어떤 거 알, 관광 가이드를 해준다거나 뭔가 알려주는 프로그램을 띄워놨는데 이렇게 제어한다고 했을 때, 음, 옆에 선이 나와 있으면은 복잡해져요. 그래서 뒤쪽에 이렇게 확장 키트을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보면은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고요. 어, 디씨 아웃, 그러니까 유에스비 포트인데 전원이 나오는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트를 통해서는 유에스비가 연결돼서, 어, 터치 정보도 전달을 해요. 그리고 이쪽엔 유에스비-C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할 때 어떻게 연결하냐면은 유에스비-C 케이블 있죠? 이쪽 끝에는 지금 끝에는 제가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가 있는데 그거를 피씨 쪽과 지금 이렇게 연결시켰어요. 근데 지금은 스틱 피씨로 연결할 거기 때문에 어, 저거는 전원 어댑터 연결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전원 어댑터 연결 안 하고 어, 그냥 피씨가 가까이 있어서 그냥 유에스비 전원 땡겨 쓰려고 저 꽂은 겁니다. 그래서 설명서를 보면은 이게 다양한 연결 방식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이걸 참고를 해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선이 좀 연결이 복잡해 보인다는 게 이게 좀 단점이긴 해요. 근데 막상 연결해 보면 어렵진 않은데 조금 복잡해 보입니다. 이쪽 부분에, 네, 이쪽 부분에 보이죠? 유에스비-C 포트가 있어요. 여기 연결을 먼저 합니다.
연결하고, 그리고 스틱 피씨를 연결해야 되는데 이것도 케이블이, 이런 케이블이 있어요. 예, 이것도 복잡해 보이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여기 스티커 붙어 있잖아요. 여기 스티커, 이게 이쪽에 꽂혀야 돼요. 이게 이쪽에. 그리고 이 케이블 두 개가 한쪽으로 모이는 부분이 이 스틱 피씨에 보면 유에스비 단자가 보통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없는 경우도 있는데 있어야 돼 꼭. 아니면 변환 젠더를 이용해서 연결해야 된다. 이게 데이터 연결 때문에 필요한 건데 이걸 연결 안 하면 터치가 안 돼요. 그냥 연결하면 물론 화면은 나오지만 터치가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터치를 하기 위해서 이런 케이블 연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또 마이크로 유에스비가 있는데 이게 C타입이 있고 마이크로 유에스비가 있습니다. 이거를 여기 보면 전원 단자 있죠? 스틱 피씨의 전원 단자에 또 연결해 줘야 돼요. 그러면은 어, 이쪽으로 전원이 들어와서 이쪽으로 다시 나와서 이쪽으로 전원 공급이 되면서 데이터 연결은 이쪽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이런 방식이에요. 여기다 꽂으면 되는데 꽂고 이걸 또 꽂아야 돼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스틱 피씨 중에서 좀 뚱뚱한 스틱 피씨는 연결하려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안 꽂혀지더라고요. 그러면 에이치디엠아이 연장 케이블 이용해서 연결해야 돼요. 이런 좀 얇은 스틱 피씨는 바로 꽂아집니다. 꽂아볼게요. 네, 꽂고 그 다음에 이 전원은 이쪽에 연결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뒤가 좀 연결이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깔끔하게 연결됐죠? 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저쪽 반대쪽 저 케이블 같은 경우는 전원 어떻게 연결하면 됩니다. 저 피씨 연결하는 게 아니에요. 쟤는 전원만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보조 배터리가 있다면 보조 배터리만 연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스틱 피씨를 한번 켜볼게요. 예, 스틱 피씨 지금 전원 들어왔고요. 지금 화면 자꾸 뒤가 보여서 일단 제가 옆으로 돌린 거고, 그러면 지금 미니 스틱 피씨 이렇게 해가지고 뜹니다. 그쵸? 부팅이 됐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하면은 어, 아주 선 정리도 깔끔하게 스틱 피씨의 어, 운영체제 이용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을 최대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터치가 되기 때문에 이제 터치를 이용해서 웬만한 작업 다 할 수 있죠. 뭐 타이핑을 한다거나 할 때도 키보드를 띄우면 되니까요. 이렇게 키보드 띄워서 뭐 입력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키보드하고 마우스가 없어도 이것만으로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장소에 만약에 벽에 매립한다면 이렇게 붙여서, 아, 이게 붙여서 매립을 한다면은 어, 화면 터치만 이용해서 어떤 작업한다거나 그런 용도로도 활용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전력 소모량도 매우 낮아요. 모니터가 소모하는 전력 소모량도 매우 낮은데 음, 스틱 피씨가 소모하는 전력 소모량도 상당히 낮거든요. 어, 그리고 꼭 스틱 피씨 아니더라도 다른 뭐 미니 피씨나 아니면 다른 피씨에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스틱 피씨를 이용할 때는 저기 전원 단자를 이렇게 전원 단자 하나 있고 이렇게 케이블 하나 더 확장돼서 유에스비 단자 두 개인데요. 두 개 다 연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 단자를 통해서는 이 모니터와 스틱 피씨 둘 다 켤 수가 없기 때문에 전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두 개를 연결하는 겁니다. 아까처럼 피씨 한 개만 연결할 때는, 그러니까 이 모니터를 그냥 듀얼 모니터처럼만 쓰고 싶을 때는 하나만 연결하셔도 상관없긴 해요. 두 개 연결하는 거는 스틱 피씨 때문에. 일단 이렇게 활용해 보면 제가 아까 말한 게 또 반복되긴 하는데 이 모니터의 최대 장점을 써볼 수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듀얼 모니터 쓸 때는 이걸 왜 터치하냐고 얘기했었죠. 사실 터치할 일이 별로 없거든요. 네, 지금은 이 운영체제를 사용하기 위해서 키보드 마우스가 없죠. 키보드 마우스가 없습니다. 뭔가 제어할 수가 없어요. 내 터치를 이용해서는 제어가 가능하죠. 네, 뭔가 띄워본다거나 뭔가 실행한다거나 이런 게 가능하니까 어, 그걸 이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이 제품은 장점하고 단점이 극명하게 갈립니다. 터치를 꼭 써야 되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조금 십오 인치의 큰 화면이 필요하다면은 이 제품이 괜찮고요. 그러지 않고 터치를 잘 안 쓰게 된다면 오히려 단점이 더 많아요. 빛반사가 있는 점 때문에 어, 단점이 좀 있고, 어, 개인적으로는 빛반사가 없는 타입의 터치가 안 되는 타입을 좀 더 선호하긴 하는데, 이 모델은 이제 그 뒤쪽에 스틱 피씨 이렇게 연결하고 나니까 터치가 안 되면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찾아보니까 이 필름을 붙여서 빛반사를 좀 없애는 타입의 필름이 있긴 있더라고요. 물론 그걸 붙이면은 선명도가 조금 떨어지긴 할 텐데 대신 빛반사는 없어서 좀 더 편리하긴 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참고로 화면 밝기를 밝게 한 상태에서는, 그리고 배경이 어둡지 않으면 그 빛반사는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그렇게 안 느껴지죠? 네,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을 보셨을 때 빛반사 부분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하신다면은 이 화면 밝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사용해 본 바로는 음, 네, 용도에 맞게 사용하면 괜찮은 모니터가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G식에서 이 모니터를 제공해 주셨는데, 네, 활용해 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글이랑 영상은 어, 남겨놨는데 영상 아래에 이제 설명하는 링크가 있거든요. 좀 더 자세하게 리뷰를 적어 놓은 글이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